안녕하세요. 아빠의 수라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빠가 만들어주는 주말 간식 시간인데요. 오늘 만들 메뉴는 영률이가 너무 좋아하는 햄치즈를 넣은 프렌치토스트입니다. 프렌치토스트는 계란을 잘 푼 물에 우유를 섞어서 식빵을 골고루 묻힌 다음에 팬에 노릇하게 구워내서 이렇게 설탕이나 잼을 발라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오늘은 그 프렌치토스트 안에다가 이렇게 햄이랑 치즈를 넣어서 샌드위치 비슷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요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프렌치토스트를 만들 식빵을 계란물이랑 우유에 적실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준비한 우유 백오십 밀리리터를 먼저 붓고요. 계란 네 개를 깨가지고 잘 섞어 보겠습니다. 자, 계란 네 개를 깨신 다음에 섞어 볼게요. 자, 계란물을 잘 섞어 주신 다음에 아까 미리 부어둔 우유 그릇에다가 계란을 넣어서 다시 잘 섞어 보겠습니다. 네, 계란 넣고요. 우유랑 잘 섞어 주세요. 자, 이렇게 우유에 계란 푼 물 잘 섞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식빵이랑 재료 준비해서 골고루 묻혀가지고 프라이팬에다가 맛있게 구워 볼게요. 자, 도마 준비해 주시고요. 햄을 널찍하게 잘라 볼게요. 자, 식빵에다가 넣을 거라서 좀 얇게 썰어 주세요. 식빵이 총 삼 인분이니까요. 햄은 한 장에 두 개씩, 식빵 한 장에 두 개씩 해서 총 여섯 장 잘라 줄게요. 네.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식빵에다가 햄이랑 치즈 넣어서 준비해 볼게요. 식빵 준비해 주시고요. 이게 아까 자른 햄 두 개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치즈 이쁘게 껍질 까신 다음에 위에 올려주세요. 네, 그리고 식빵으로 닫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똑같이 총 세 개 만들어 주실게요. 자, 팬을 불에 올려 주시고요. 올리브 오일 조금 두를게요.
자, 계란물에다가 아까 준비한 식빵을 잘 적셔가지고 팬에다 구울 건데요. 팬 온도는 어, 중불에서 주-, 조리를 해주시고요. 너무 센 불에서 하시면 겉에가 빨리 빨리 타버리기 때문에 예, 중불에서 하시는 거를 네, 추천드릴게요. 자, 식빵 적셔 볼게요. 옆에도 골고루 묻을 수 있도록 잘 적셔 주시고요. 안에 햄이랑 치즈가 예, 나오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겉에가 계란물이 노릇하게 구워지면 예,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깔이 아주 잘 나고 있고요. 예, 너무 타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구워주실 때 아까 준비해 주셨던 그 계란물이랑 우유 섞은 물을 네, 조금씩 숟가락으로 좀 더 발라가면서 구워주시면 더욱 맛있으니까요. 조금씩 바르면서 조리해 주시기 바랄게요. 네, 구워주실 때 설탕 바르셔도 되시는데요. 어, 설탕을 바를 경우에 뒤집어 주시면 밑에 후라이팬에 설탕이 눌러붙을 수 있으니까 네, 다 구우신 다음에 접시에 옮기시고 그때 설탕을 뿌려주세요. 저는 설탕이랑 잼을 다 준비했기 때문에 예, 기호에 맞게 영률이 좋아하는 걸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거 완성됐고요. 네, 접시에다 꺼내 볼게요. 접시에 준비, 준비하시고 이렇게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렌치 토스트를 도마에 올려놓으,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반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안에 치즈가 너무 잘 녹았고요. 예, 너무 맛있게 잘 됐습니다. 영률이랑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토-, 프렌치 토스트 만들어 봤는데요. 아빠들도 집에서 주말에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률이 불러서 먹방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률아!
어, 어,
영률이 오세요. 치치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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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영률이 왔어요.
네.
자, 오늘 아빠가 햄치즈 들어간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었어요.
네.
영률이 어떤 거 발라서 먹을까요?
케찹.
케찹이요? 케찹?
아니, 아니, 딸기, 딸기잼.
네. 딸기잼? 딸기잼 아빠 발라줄게요.
많이 발라주세요.
알았어. 듬뿍.
자, 이쁘게 발라서.
요즘은 제가 딸기를 많이 좋아해요.
아, 그래요? 요즘 영률이 딸기 좋아해요. 자, 영률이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
한 번만 더 먹고 싶.
어, 한 번 더 드세요.
여기가.
알았어요. 햄이 그냥 나와버렸네.
음.
자, 크게 한 입. 우와. 네, 좋습니다. 맛 어때요, 우리 아들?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늘 이거 다 먹어볼까요, 영률이가? 좋아요. 자, 오늘 그러면 영률이 인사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요, 구독
구독 쭉 눌러주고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네,
아, 모르겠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하이파이브. 자, 어제 했던 것도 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안녕. 음,
많이 먹어.